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. 우리는 죄를 지으면 본능적으로 숨기고 싶어집니다. 들킬까 두렵고 외면당할까 걱정되니까요. 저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제 약함을 감춰둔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 죄를 감추고 있을수록 제 삶은 점점 힘들고 무겁고 메말라 갔습니다. 결국 감추던 걸 하나님께 드렸습니다. 고백했습니다. 놀랍게도 정죄가 아닌 자비가, 외면이 아닌 품어주심이 돌아왔습니다. 하나님은 완벽한 자를 찾으시는 게 아니라 진실한 자를 기다리십니다. 혹시 지금 마음 한구석에 감춰둔 죄가 있다면 오늘 그걸 하나님께 드려보세요. 그 순간 은혜가 시작됩니다.